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님 안에서 온전한 생각과 하나님 뜻과 하나님 생각과 그 생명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체질적인 나쁜 습관과 전통을 주님 앞에서 다 폭로하고 내려놓으며 주님 따라 주가 행하는 대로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아멘. 식성이 바뀌면 체질도 따라서 변화됩니다. 내가 무엇을 먹고 어떠한 환경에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그 생각과 몸의 변화도 달라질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우리는 성경 안에서 표면적인 그리스도인, 다시 말하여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변화되지 아니한 그러한 하나님 사람들을 많이 목격하여 왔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잡히시기 전날 주님으로부터 나를 세 번씩이나 부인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장담하였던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그는 사람들 앞에서 주를 모른다고 부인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육신의 그 생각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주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얼마나 허망되고 거짓된 위선자인지, 따라서 오늘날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서도 우리는 이와 같은 자들을 알고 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본인 자신보다도 믿지 아니한 그 주위에서 이러한 자를 판단하면은 얼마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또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영에 속한 그 생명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은 거짓에 굴복하지 아니합니다. 정직하고 청결합니다. 그것은 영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각의 균형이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육신에 속한 그 생각대로 사는, 사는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합니다. 따라서 이들의 겉사람은 변화되지 아니하고 주님을 믿되 표면적으로, 의식적으로, 사상과 철학적인 이론적으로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평하고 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생각이 바뀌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바뀌지 아니한, 변화되지 아니한 육신에 속한 그 생각이 그들 몸을 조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영에 속한 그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짓된 위선과 변화되지 아니한 허망한 육신의 기대를 갖고 있지 아니합니다. 왜냐하면 육신은 언젠가는 다 소멸되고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 많은 표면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영원한 영적 생명의 영에 속한 그 생각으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주님 안에서 주가 증거하고 인생의 삶에서 승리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에 속한 사람들은 충분한 보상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언이 하나님의 영광 중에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